요거트 하나 먹을까?
<laughs>
체리하고 요거트 먹을래. 상큼한 거. 쌀 먹고 싶어?
그래.
쌀?
나는 strawberry 같은 거 먹고 싶은데.
그럼 strawberry하고 요거트 먹어.
음.
어머니들은 strawberry하고 쌀.
쌀, 쌀도 먹고 싶은데.
뭐야, 나한테 고르라고 해놓고 양아치네. 그럼 다 똑같이 쌀이랑 strawberry.
알았어, 알았어. 자기 먹. 나 쌀 많이 먹었으니까 자기 하고 싶은 거 해. 응? <laughs> 어차피 세 개 고르는 거잖아.
세 개야?
세 개잖아. 어제 medium 했을 때 세 개였잖아.
그러면 요거트랑 strawberry랑 쌀해.
자기 뭐 하려고 그랬었지?
없어.
다른 거 해.
나 요거트라니까.
요거트 하나면 돼?
응.
유진이가 화났어요. 제가 과소비를 했거든요.
과소비가 아니라 상의 없는 소비여서 그런 거야.
정신이 없어서 계속 자기 딴 데 있었는데.
난 엄마 아빠 옆에 있었을 뿐이지.
그러니까 그것도 계속 불렀다가 또 찾았다가 이거 어떡해.
엄마 화장실 급한데 어떡해.
그러니까 나는 지금 당장 빨리 사고 나가야 되는데 어떡해.
뭐였지? 리조? Strawberry 요거트. 오.
나도 다 사정이 있어.
어, no.
<laughs> 나 가방 엄청 무거운데.
아이스크림 살 거야.
올라가면서 나 완전 좋아. 두 개 나왔어. 내가 사갈까 했더니 내가 그 하나 사왔어. 한잔 사가 차 타고 이제 먹고 가는데 뭐가 이렇게 이상한 게 나와요. 자꾸 그래 그래. 이게 뭐가 이상한 거야. 그래서 동생하고 이게 이게 저